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임재범입니다. 하트시그널 시즌3 3화까지를 통해서 분석을 한번 해보도록 할 건데요. 이 영상은 극히 주관적인 영상이며 비방의 목적은 전혀 없습니다. 앞으로의 데이트는 누구랑 할 것인가? 자, 첫 번째로 인우 형이랑 가은이 누나인데요. 자, 직진형인 두 명이 데이트를 하는 거죠. 가은이 누나는 아직까지 게임은 끝나지 않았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을 거예요. 이번에 대화를 시도했고 나름 애교도 부려보고 하는데
부족해도 있어.
그런데 계속해서 지연이 누나다? 휴지 사건 이후에 정이 뚝뚝뚝 떨어지고 자존심도 너무 상해 보였지만 마지막, 진짜 마지막 한 번 더 끌어볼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해요. 왜 그렇게 생각을 하느냐? 의동이 형과 지연이 누나 장을 보러 갈 때 일부러 자신을 위해서 붙여줬을 것이다. 소제목에서 보이듯이 날 위해서 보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집에 있는 거 아니야?
응, 내가 같이 가서.
한결이 형과 지연이 누나. 지연이 누나는 그래 먼저 눈이 갔을 것이다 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한결이 형이 어떤 사람인지를 알아보고 싶어서 아이 컨택의 의미를 더 알아보기 위해서
네, 베이지색 옷 입었는데
너 그 베이지색이 진짜 잘 어울린다.
아쉽지 않기 위해서 선택을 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이 되고요. 의동이 형과 민재 누나. 자, 한결이 형과 의동이 형 그림 사이에서 고른 거지만 그림 실력을 보고 유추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이 들고요. 책을 선물 받고 문자를 받은 후에 의동이 형이 나다 라고 확실하게 티를 냈기 때문에 민재 누나가 아무도 어필이 들어오지 않다가 이때부터 날 좋아해주는 사람 이렇게 생각을 해서 계속 신경이 쓰이게 되고 자신을 선택해준 사람을 알아보기 위해서, 알아보고 싶어서 이번 데이트에 민재 누나가 고른 것이다 라고 생각이 되며 이제부터 계속 신경이 쓰이는 사람이 됐을 것이다 라고 예상이 되죠. 의동이 형과 지연이 누나의 연애 가치관이 닮았다?
양치하고 나서 먹어도 맛있는데.
언제든.
연애 가치관뿐만 아니라 생각까지도 닮은 사람이다. 지연이 누나는 의동이 형의 행동에 유일하게 알아주는 사람이며 둘 모두 소소한 것에 소중함을 느끼는 성향이죠. 또한 둘의 공통점은 이때까지 끼지 못했던 의동이 형과 모두의 시선을 받는 지연이 누나 또한 누군가를 알아가는데 거리낌이 없었고요. 둘 모두 닮은 사람인지를 인지하고 있다는 거죠. 둘의 앞으로의 선택은 사소한 것이라도 상대방이 어떻게 반응할지가 중점에 놓여 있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앞으로의 선택에 큰 영향을 줄 것이다 라고 보이죠. 지연이 누나의 선택은 바뀔 것인가? 자, 지연이 누나의 성격은 친오빠와 대화하는 장면에서 보듯이 첫인상이 계속 갈 것이다 라는 생각은 씁쓸하지만 변함이 없더라고요.
내가 너무 빠져들까 봐. 그러니까 이미 약간 마음이 조금 있는데 그 선물까지 그렇게 대놓고 골라버리면.
그분한테
그런데 한 가지 변수는 인우 형의 어필은 잘하지만 연애를 잘해 보이지는 않더라고요. 인우 형이 한번 애매하게 행동하는 순간에 선택이 바뀔 수 있다라고 봐요.
확실하게 지연이 누나는 길게 갈수록 생각과 공감대가 잘 맞는 사람에게 이끌림을 느낄 것이다 라고 보여요. 인우 형과 한결이 형의 앞으로의 행동은? 자, 일단 인우 형은 앞으로도 똑같이 마음도 급하고 몸도 급하고 계속 허술한 모습이 비춰질 것이다 라고 예상이 되고요. 머리도 엄청 쓰고 적극적이지만 또 본인이 말했던 것처럼 연애에 있어서도 서툴서툴한 밉상의 모습을 계속 보일 것이다 라고 누구나 예측이 가능한 움직임을 보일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한결이 형은 의동이 형도 툭 치고 들어오는 상황에 되게 복잡해 보였고 당황스러워 보였죠. 아무래도 마음도 조급하고 어떻게 해야 될지 생각도 많아 보이더라고요. 이제 친해져서 데이트부터 말도 많아질 것이고 어필도 늘어나겠지만 천천히 지켜보는 신중한 모습은 답답함으로 여전히 돌아올 것이다. 둘 다 여전할 것이다 라고 눈에 선하게 보이죠. 자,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